함께라서 감사합니다.
코로나십구 국내 신규 확진자가 이백삼십오 명 늘어서 누적 확진자가 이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
뛰어놀아야 되는 우리 아이들이 놀이터를 가지 않고
학교에서 공부해야 할 학생들은 학교를 가지 않고
손님들로 북적이던 가게들이 텅 비어 있고
쾌적한 환경에서 일해야 할 우리의 영 방호복을 입고 있습니다.
함께여서 감사합니다.
우리 서로에게
백신이
되어
이겨냅시다.
함께라면 찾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아름다운 미소를. 함께라서 감사합니다. 긴 시간 동안 묵묵히 노력해주셨던 모든 영웅분들께 감사하고 응원합니다.